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공연업계의 부주의가 아닌 팝문화를 향한 혐오, 나아가 세대 갈등으로까지 발전한 사건인 거예요. 한국의 콘서트 역사를 논할 때 가장 중요한 사건 중 하나가 바로 뉴키즈온더블록 내한 공연이죠. 그 당시 체조 경기장을 꽉 채울 정도였으니까 얼마나 큰 규모의 공연이었는지는 짐작이 갑니다. 그러나 이거는 그 당시의 보수적인 시대적 관념, 미비한 공연 준비가 겹쳐져 결국 최악의 참사를 낳고 말았다는 거. 이번 편에서는 뉴키즈온더블록의 내한 공연이 왜 역사에 남게 됐는지 그 참사의 뒷배경과 뒷이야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시기 뉴키즈온더블록은 한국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미국 십 대들과 다를 바 없이 한국의 십 대들도 몸으로 때우는 덕질을 보여주면서 티켓을 구하기 위해 장사진을 쳐요. 뭐 지금으로 따지면은 콘서트 티켓 구하려고 피씨방 가서 인터파크나 예스이십사에서 죽치고 앉아서 새로 고침 누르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그 당시 이런 십 대들의 덕질은 물리쳐야만 하고 그리고 예방해야만 하는 일탈이었다는 거죠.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삼십일자 경향신문 기사를 봅시다. 십 대들의 티켓 러쉬를 보고 기사는 이렇게 말을 해요. 한편 가요계에서는 청소년들이 외국을 지나치게 우상화하고 있다며 자제력을 잃은 행동은 학생의 본분을 망각한 소치라는 우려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뉴키즈가 김포공항으로 입국할 때 수많은 팬들이 지금처럼 공항 러쉬를 하고 공항은 또 한 번 아수라장이 되죠. 피켓을 들고 공연장에 주저앉아서 울기도 하고, 안 그래도 혀를 차던 어른들의 시선은 여기서 더욱 나빠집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 십칠일자 국민일보 칼럼이에요. 아무리 분별 없는 십 대들이라고 하지만 예쁘게 봐줄 수 없는 한심한 작태다. 이번 김포공항 소동은 십 대 정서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음을 일깨워주고 있다. 여기에 보태서 미국이나 유럽에서 벌어지고 있는 십 대들의 광란 장면을 그대로 우리나라에 옮겨놓은 것 같은 착각에 빠질 지경이라는 말도 또 있기도 하죠. 자, 그러니까 어른들이 그 당시에 우려하던 거는 단순한 채통을 넘어서 외세 유입이었던 겁니다. 이때 약간 그 흐름이 그랬던 것 같아요. 아직 우리 대중문화는 자리가 잡히지 못했기 때문에 발전된 외국 문화가 들어오는 순간 우리는 우리의 색깔을 잃게 되고 말 것이라, 뭐 이런 걱정들. 이거는 특히 일본 문화한테 훨씬 더 그 기준이 엄격했죠. 만화도 해적판으로 들어왔고 음악도 길바닥에서 파는 길보드 음반을 통해서 듣는 경우가 많았고요. 뭐 어쨌든 일본 얘기는 나중에 자세하게 하기로 하고, 따라서 그런 경계심이 팝을 향해서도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때 한국에서는 김국환 씨의 타타타가 히트하던 때예요.
내가 나를 모르는
그러니까 팝과 국내 가요의 차이가 아주 상당하던 때였죠. 지금으로서는 믿기 어렵지만은 그때는 정말 그랬대요. 아무튼 어른들은 눈에 불을 켜고 학생들의 일탈을 막으려는데 그런 의견에 반대하는 어른이라면은 당연하지만 공연 기획사였을 거고, 정말 힘들게 뉴키즈를 데려왔는데 이분들은 이걸로 돈을 벌어야 하는 분들이니까 그 당시에는 뭐 안전 개념이란 게 거의 없었잖아요. 스태프는 줄일 대로 줄이고 관객은 늘릴 대로 늘리는 게 돈이 되던 시절. 이때 공연 기획사는 공연장 정원보다 무려 육천 명이나 더 많은 인원을 쑤셔 넣었다고 하죠. 심지어 스탠딩으로 처리해야 할 마룻바닥의 관객들한텐 방석을 지급하면서 앉으라고 했답니다. 그러니까 누가 그 말을 곧이곧대로 들어요. 삼십삼 년 전 클리프 리차드 내한 공연 때는 전석이 좌석이었는데도 한바탕 난리가 났는데 스탠딩 구역에 방석 깔아놓고 지정석이라고 하면은 비극은 예정된 일이었던 거죠. 관객들은 공연장에서 마구잡이로 밀려들다가 그 힘을 버티지 못하고 서로한테 깔리고 맙니다. 깔린 사람의 수가 이백 명이었고 그중 백 명은 사상자로 기록이 되고요. 한 명 사망, 그 다음에 백 명 부상, 칠십 명이 응급차로 후송이 되고 뉴키즈는 세 곡만 부르고 들어갔다가 결국 다시 나와서 공연을 끝내긴 했대요. 그리고 이 사실을 공연 다음날 알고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고 하죠. 자, 이 사태의 주 책임원을 꼽으라면은 단연 기획사일 거예요. 제가 중학교 이 학년일 때 에이브릴 라빈 내한 공연을 갔었거든요. 맨 앞에서 봤는데 공연 시작하자마자 남자들이 무슨 짐승들도 아니고 body check를 해갖고 깔려 죽을 뻔한 적이 있었어요. 공연장이 아수라장이 돼서 이때도 세 곡 끝난 뒤에 공연이 중단이 되고 경호업체분이 무대에 서서 유치원생 달래듯이 여러분이 이러면 라빈이 공연을 못해요 이러면서 큰일을 막은 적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좋아하는 가수 앞에서 자리 욕심을 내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큰일을 막으려면은 수용 인원을 줄이거나 아니면 스태프를 늘리거나, 근데 둘 다 안 했잖아요. 실제로 제가 외국 공연도 많이 갔는데 거기는 스탠딩도 상당히 널널합니다. 분명히 매진인데 사람을 일정 인원 이상 들여보내질 않아요. 그래서 갈 때마다 상당히 쾌적해서 좋았고요. 사고 걱정도 없고 얼마나 좋습니까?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저는 이 공연의 주 책임원이 기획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이 기획사의 대표분은 이후 업무상 과실치사상 및 공연법 위반 혐의로 구속이 되죠. 하지만 이 참사는 단순히 이걸로 끝나지 않았다는 거, 이후 각종 신문과 뉴스 보도를 한번 살펴봅시다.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 이십삼 일 가톨릭 신문 사설이에요. 모 레코드사가 돈벌이를 위해 정원을 초과시킨 작태 등은 그래도 참을 수 있다. 왜 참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다음 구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이런 작태는 그래도 참을 수 있다. 그러나 공익기관인 방송사가 연일 각종 쇼와 팝가수의 노래를 방영, 방송해온 것이 결과적으로 이번 십 대 광란을 장기적으로 배양해왔다는 사실이 명백해져 버렸다. 이거는 뭐 군대에서 티비 채널 갖고 싸우면 티비를 없애버리자는 거의 그 정도 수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하나가 있어요. 사건 당일 엠비씨 뉴스데스크의 보도 내용을 한번 볼게요. 엄기영 앵커는 이렇게 뉴스를 시작하죠. 이 미국의 팝그룹에 대한 온갖 꼴불견 추태가 계속되더니 오늘 밤 공연에는 드디어 사고까지 났습니다. 드디어란 말은 거의 긍정문에서 쓰이는 단어인데 사고가 나길 기다려온 것도 아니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사고 소식을 전한 뒤 뉴스의 마무리 멘트는 우리 딸들, 우리 여동생들 이해하려고 노력은 합니다만 과연 어디까지 이해를 해야 할지 씁쓸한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공연업계의 부주의가 아닌 팝문화를 향한 혐오, 나아가 세대 갈등으로까지 발전한 사건인 거예요. 이때 이런 청소년들의 행태를 놓고 어른들끼리 갑론을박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저질 문화를 다 금지 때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있는가 하면 여태껏 우리가 얼마나 청소년을 억압했는가 하는 자성 섞인 목소리도 있었죠. 실제로 동아일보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 이십일 칼럼은 도를 지나친 열광을 기성세대가 광란, 집단 히스테리로 매도하는 건 누워서 침뱉기라고 말하고요. 이 칼럼은 사회와 국가가 나서서 십 대들을 이해해줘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사실 이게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뉴키즈는 그간 팝시장에서 소외된 십 대를 위한 그룹이었고 그렇기에 한국에서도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으니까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으니 어른들이 나쁜 시선을 보내는 것도 어찌 보면은 뭐 당연할 수 있었죠. 이후로 예정된 팝 가수들의 내한 공연은 줄줄이 취소가 되고 당장 저도 이거 영상 만들려고 신문기사 뒤지다가 잉베이 맘스틴의 내한 공연이 취소됐다는 기사를 찾았어요. 그러니까 팝 좋아하는 분들은 피눈물이 나죠. 만화를 따라하다가 자살한 어린이가 나오니까 만화를 전부 불태워버린 그 옛날의 대한민국처럼 이십 년 뒤의 대한민국도 결국 같은 전철을 밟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어른들의 그런 바람은 같은 해 서태지와 아이들이 나오면서 완전히 고꾸라지고 맙니다. 한국 가요계도 단 일 년 만에 어른들 판에서 아이들 판이 되어버리는 거죠. 십 대들이 지식인보다 연예인을 꿈꾸는 시대가 찾아오고 대중문화의 일대 혁명이 일어나요. 가요계의 주인이 십 대가 돼버린 건데 이후엔 또 에이치오티까지 등장하면서 십 대들의 반란은 어른들이 제지하기엔 너무 거대한 무엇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먹힐까봐 걱정하던 우리 문화는 오히려 케이팝이라는 이름으로 훨씬 거대해져서 미국까지 먹게 되고요. 뉴키즈온더블록은 올해 신곡을 내면서 비티에스의 이름을 가사에 넣었죠. 역사를 만들어가는 모든 보이밴드들에게 바치는 노래라면서요. 뉴키즈의 내한 공연은 지금 생각하면 어이가 없지만 그 당시에는 아주 심각한 사회 이슈였대요. 제가 그 당시 기성세대였어도 그런 생각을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재밌는 건 이분들은 이미 이십오 년 전엔 클리프 리차드를 겪고 십 년 전에는 레이프 가렛을 겪었던 세대라는 거죠. 십 대의 일탈은 불가피한 시대의 흐름이었고 뉴키즈온더블록의 내한 공연은 그런 일탈의 최종점, 그리고 새로운 반란의 시작이었습니다. 뉴키즈온더블록은 여러모로 한국 음악사와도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거예요. 뉴키즈온더블록 내한 공연을 알아봤습니다. 소개 부탁하고 싶은 뮤지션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은 정말 감사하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